좀 멘트 좀 하고 막 그래야지.
자, 자, 개봉 박수. 김치 안 놔도 되겠는데?
얘기 좀 해. <laughs> 아, 이게 제가 우리 동생이
기가 막히게 맛있다.
엄마 잠깐
이번에 그 추석 때 싸고 왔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유, 뒤집어졌네.
그래도 아빠 갖고 왔는데 봐봐, 고무.
자, 선영아 잘 찍고 있나?
고무주로 갖고 왔대.
카메라 끄면 갈 거야.
자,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머, 버섯 저기야. 송이버섯이야.
카메라 끄면 가야지.
진짜? 여기밖에 안 나와.
자, 요거는 우리 집에서는 무조건 다 열매가 돼요. 내가 그리고 맛이라도 보라고.
아니야. 근데 난 송이버섯인 줄 알았어. 근데
뭐야?
자, 우리의 땅, 이 밤을 봐봐.
아. 근데 속이 빈 거 같은데?
얼마 커?
속이 비었는데, 오빠?
먹어봐. 얼마 맛있는지. 안 비었어.
흔들어봐.
다 호도. 밤 봐. 얼마 커?
밤은 튼실하다. 와우, 와우, 와우. 이거 봐.
아유,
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지들.
와, 우리 오빠 시골 사람 다 됐어.
무거웠겠다.
자, 가지.
이런 거는 나 우리 집으로 갖고 와야 돼. 얘네 안 먹어.
고추. 고추. 그리고 이건 아까 우리 친구들이 빼먹어갖고 좀 줄었지만은,
아우, 무거운데 이걸 다 갖고 왔어.
친구들 빼갔어?
아, 요거
어,
새송이 버섯이야?
저기,
상황버섯?
그, 자연산 표고.
오.
자연산 표고들.
와.
또 요거 또 있어요.
아이고, 무거운데 어떻게 갖고 왔어.
가지.
가지.
왜 가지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?
아, 가지 많어, <laughs> 집에.
가지덮밥 맛있어, 요즘.
가지 안 먹으니까 잔뜩 갖고 온 거야.
그 버터 저거 해서.
안 맞게는 우리 집 냉장고 봐, 가지가 얼마나 많은지.
아니, 가지덮밥 요즘에 맛있게 하는 레시피가 있어.
자, 그리고 조금 빨리 왔으면 내가 사과하고 복숭아도 했겠지만은,
배야? 뭐야?
배.
배가 어떻게 저렇게 조그매?
야, 이거 배 한번 까봐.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.
나 엄마 사과 요거만 했지 그런 건가 보다.
너무 귀엽다. 아유, 너무 귀엽다.
배 까봐. 이거 얼마나 맛있는가, 이거.
잠깐만, 이거를 담아야 되니까 잠깐만.
야, 꿀이 떨어져, 꿀이 떨어져.
그러니까 맛있어 보여.
여 삼촌이 다 갖고 왔다.
멋있다!
맛있다.
가면서 사과
그래.
멋있다, 멋있어.
배 몇 개 내놓고 못생긴 거는.
예. 아, 요거 은희도 은희.